안녕하세요. IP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중계를 맡은 네이버 클로바 AI 캐스터 혜리입니다. 지금 막 인평자동차고등학교 어울림 축구 토너먼트 에코자동차과 2학년 3반 대 2학년 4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흰색 유니폼이 2학년 3반, 주황색 유니폼이 2학년 4반입니다. 4반의 골킥을 3반이 헤더로 커팅. 치고 나오다 슛! 득점에 성공하는 3반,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앞서가는 3반, 바로 압박에 들어갑니다. 멋진 턴으로 탈압박에 성공하는 4반, 하지만 수비가 걷어냅니다. 4반 빌드업을 시도하지만 여의치 않은데요. 다시 한번 멋진 턴으로 빠져나오는 4반, 하지만 수비에게 걸립니다. 문전에서 혼전 상황, 하지만 슈팅까지 연결이 안 되네요. 날카로운 골킥 헤더로 연결하지 못합니다. 3반의 끈질긴 압박, 결국 볼을 끊어냅니다. 그리고 강력한 슛, 살짝 빗나갑니다. 4반 골킥, 의도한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옆에 있던 동료에게 연결됩니다. 4반 선수 빠르게 압박, 수비에 성공합니다. 다시 한번 4반의 골킥, 안정적으로 볼을 잡아 놓습니다. 페인팅 후 측면 돌파, 하지만 패스가 키퍼에게 가고 맙니다. 4반 kick-in 공격을 시도합니다. 3반 선수 헤더로 커팅, 흘러나온 볼을 갑자기 튀어나와서 가져가는 3반, 예측하고 빠르게 나온 골키퍼, 선방입니다. 바로 앞으로 연결했으나 주춤주춤 받지 못합니다. 바로 몸빵에 들어가는 4반 선수, 다소 위험해 보였으나 다행히 다치지 않고 볼을 뺐는데 성공. 마지막 패스 연결이 안 되네요.
3반 바로 압박 후 현수턴으로 볼을 뺏은 뒤 슛, 골키퍼 선방입니다. 3반 코너킥 영리하게 흘려줬지만 수비가 한 발 앞서 가져갑니다. 멋진 자세로 클리어, 패스나 위로 흐른 볼, 4반이 헤더로 밀어줬으나 수비가 너무 많네요. 날카로운 킥, 수비가 헤더로 멀리 걷어내는데 실패합니다. 그리고 공격수가 멀리 걷어내는데 성공. 다시 공격 시도하는 4반. 저 3반 선수 시종일관 강력한 프레싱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패스를 연결받은 3반 선수 슛! 뜨고 맙니다. 3반의 골킥, 길게 날라온 볼을 멋지게 가슴 트래핑. 수비가 끊어냈지만 3반 선수 각투킥, 냅다 때려보지만 살짝 빗나갑니다. 4반 골킥, 아 어디로 차나요? 바로 패스로 연결, 이번에는 놓치지 않습니다. 스코어는 2대0. 4반, 아직 포기하긴 이릅니다. 시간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응원하던 친구들도 4반 선수들에게 응원을 보냅니다. 실점한 친구들을 비난하지 않고 격려하는 모습, 이것이 인평자동차고의 품격입니다. 2점이나 앞서고 있지만 3반의 압박은 계속되네요. 4반의 좋은 찬스. 아, 슈팅하지 못합니다. 다시 볼을 가져가는 4반. 공으로 3반 선수를 가격. 멋진 접기로 3반이 공격권을 가져갑니다. 하지만 패스한 곳에는 4반 선수만 2명 슬슬 치고 나갑니다. 그리고 슛! 아쉽게 수비에 걸립니다. 다시 드리블하는 4반. 하지만 수비가 너무 많아요. 주변에서 콜을 해야 합니다. 너무 끄는 거 아니냐 라고 할 뻔. 그 순간 만회골에 성공하는 4반 1점 따라붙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 4반 선수들, 어차피 승리는 우리 것이다 라는 대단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끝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승부, 이제부터 더욱 흥미진진해집니다. 4반, 기세를 몰아 강력한 압박을 보여줍니다. 압박에 성공하는 4반, 코너킥을 얻어내지만 편집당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3반의 코너킥. 갑툭튀가 특기인 3반, 키퍼가 선방합니다. 빠르게 연결한 3반. 기습 슈팅을 날려보지만 뜨고 마네요.
3반 골킥, 이번에도 긴 킥을 멋지게 잡아냅니다. 슈팅은 옆그물을 때리네요. 4반의 골킥 잘 잡아냅니다. 찬스로 연결할 수 있을까요? 잘 등지고 공을 지켜냅니다. 과감한 드리블 돌파를 시도하지만 살짝 길었습니다. 3반 골킥 살짝 높았습니다. 수비가 걷어낸다는 볼이 공격수 앞에 잘 잡고 슛! 키퍼가 손을 뻗어보지만 늦었습니다. 3대1로 앞서가는 3반. 4반 선수들 모두 기운이 빠진 모습입니다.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이제 공 하나하나가 소중한 4반, 신중하게 공격을 준비합니다. 다시 압박 들어오는 3반. 이제는 무서울 지경이네요. 4반이 영리하게 바로 앞으로 공격을 전개했지만 3반 선수 긴 다리로 공만 뚝 빼냅니다. 때려, 때려, 슛, 슛! 바로 때렸어야 하는데요. 등딱으로 지켜낸 볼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종료됩니다. 에코자동차과 2학년 3반 대 2학년 4반, 2학년 4반 대 2학년 3반의 경기는 3반이 3대 1로 승리했습니다. 멋진 경기를 보여준 선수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다음 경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스터의 혜리였습니다. 여기는 인평 스타디움입니다.
자, 조끼! 배 가지고 조끼!
시원.